드디어 신형 팰리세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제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가 되었고요. 신형에서는 한층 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카니발처럼 큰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실내 공간은 얼마나 많이 달라질까요? 팰리세이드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기대하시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 클럽의 실내 제원이 공개되었습니다. 2열과 3열 그리고 트렁크가 표기되어 있는 것으로 보면 1열은 표기가 되지 않았지만 기존과 동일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렇게 예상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1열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공간이라서 사실 소형이나 중형, 대형을 모두 체크해봐도 legroom이 비슷한 수준인데요. 채널에서 팰리세이드가 출시가 되고요. 중형 SUV 싼타페와 제원을 세부적으로 비교해드린 적이 있었죠. 팰리세이드 1열의 legroom은 1052mm로 1열 legroom에 있어서 1000mm가 넘어가면 누구나 충분한 공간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널에서는 신형 팰리세이드의 1열 legroom은 기존과 동일한 1052mm 정도로 예상되고요. 2열 legroom은 기존에는 1076에서 신형은 1105mm로 약 29mm가 더 늘어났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3cm라서 대단한 변화죠. 3열 legroom은 기존에 798에서 815mm로 약 17mm가 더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2열에 29mm가 더 늘어났고요. 3열에 17mm가 더 늘어난다면 약 46mm가 기존보다 더 늘어난 것이죠. 물론 차량의 크기도 기존에는 4995mm라서 신형은 최소한 5000mm는 충분히 넘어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을 포함한 외부 제원은 이제는 미국 시장에서도 해볼 만한 사이즈가 된 것 같습니다. 대형 SUV에서 적재 공간도 중요하죠. 적재 공간의 사이즈도 확인되었습니다. 트렁크의 사이즈는 기존의 509에서 545리터로 약 36리터가 더 커졌죠. 36리터라면 1박 2일 정도의 아이스박스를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더 생긴 것이고요. 1.5리터 페트병 기준이라면 약 24개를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추가된 것입니다. 신형에서는 한층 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카니발처럼 큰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예상보다 많은 정보가 확인되고 있는 가운데 신형 팰리세이드 빠르게 만나보고 싶네요. 팰리세이드의 최신 소식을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